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차량 지킴이 카벤져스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라운지 9인승, 라운지 9인승의 2, 3, 4열을 모두 탈부착하는 탈부착 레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9인승, 11인승 가지고 계신 분들, 또 7인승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거기에 타는 경우가 사실 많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세금 혜택이나 이런 것 때문에 스타리아를 뽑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필요 없는 시트를 빼놨다가 내가 필요할 때 어쩌다 사실 1년에 한 번, 두 번 탈 때도 있어요. 그때 필요할 때 시트를 넣으면 얼마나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카벤져스에서 탈부착 레일을 작업하고 있는데, 오늘 또 작업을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탈부착 레일이에요. 그래서 레일 앞으로 여기서 빼는 거예요. 그래서 2, 3, 4열은 빼놨고 지금 4열도 뺄 수 있거든요. 자, 4열 한번 빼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 빠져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왔잖아요. 자, 먹으면 이 탈부착 레일 쪽으로 걸리면 뒤로 한번 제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껴서, 자, 이렇게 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 다시. 자, 됐어. 자, 됐어. 자, 이렇게 해서 앞으로 빼서 이 탈부착 레일, 여기 앞으로 탈부착 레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빼실 수가 있어요. 지금 2, 3열은 벌써 탈착을 해놨고요. 이제 마지막 4열도 탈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기 편하게 언제든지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래서 2, 3, 4열 모두를 다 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물론 이제 7인승이나 라운지 7인승이나 투어러 같은 경우에는 조금 틀리긴 해요. 근데 다 방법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언제든지 내 투어러를, 시트를 뗐다 붙였다 편하게 쓰시려면 저희 카벤져스로 연락 주시면 스타리의 모든 것 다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던 것 저희가 개발도 하기 때문에 원하신 거 얘기해 주시면, 예, 안 되는 것 빼고는 다 되는 카벤져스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여러분들 또 원스톱으로 저희가 최고의 실력자들, 경력자들이 여기 상시 대기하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여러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